하여튼 연예인들도 사람이니까 만남과 헤어짐이 다반사예요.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두 사람이 지금은 너무 좋아. 좀 약간 한정적인 느낌이 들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예계의 새로운 러브스토리를 들고 왔어요. 이분들이 제가 보기엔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이분들의 사주풀이 한 번만 해주세요.
이 여성은 굉장히 책임감도 강하고 자기 표현력이 굉장히 좋고요. 되게 자기가 주도적으로 뭔가를 잘 이끌어 나가는 그런 사주거든요. 이 갑오일주들이 굉장히 책임감이 강해요. 일 솜씨도 되게 좋고 자기 개성도 잘 표현할 줄 알고 멘탈도 강한 그런 여성 같습니다.
남자분의 사주는 어떻게 보세요?
남자분은 섬세하고 부드럽고 온화한 느낌을 주는 샤프한 매력의 사주예요. 신금, 음금날 태어났는데 이걸 물상으로 이제 보석에 비유해요. 상당히 이제 자기 주관, 자기 중심적 사고로 인해서 주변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려는 의지가 강한 유형의 팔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분이 여자분은 블랙핑크의 지수, 남자분은 배우 안보현 씨인데요. 두 분 다 아세요?
공개 연애한다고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보죠.
최근에 공개 연애가 있다고 했더라고요. 두 분의 궁합이 어떤지 궁금해요. 두 분은 서로 어떤 점을 보고 사랑에 빠지게 되었을까요?
예, 남성은 좀 대기만성형이고 지금 사주 자체 지금 시를 모르지만 자기 재능을 갖다가 팍 드러낼 수 있는 그 사주는 아니에요. 더군다나 이 사람이 꼭 필요한 오행이 지금 빠져 있거든요. 물론 시에 있을 수도 있지만 상대 여성 지수한테 있어요. 이게 이 나무가 자기가 필요한 오행인데 그게 이제 지수가 가지고 있으니까 두 사람이 너무 선두그룹으로 달리다 보니까 공허하고 그렇지 않겠어요. 그럴 때 잘 채워줄 수 있는 서로 상생하는 그런 궁합 같아요.
아, 그래서 두 분이 궁합이 잘 맞는다라고 보시는군요.
그 정신적인 영역에서 아주 잘 편안하게 느낀달까? 그런 게 있네요.
이현 선생님은 어떻게 보세요?
그 여자분은 다 양의 기운이 있어요. 여자는 음, 남자는 양으로 비유하지만 여자도 양 기운이 많은 날 태어난 경우에는 남성적 성향을 깔고 가는 거예요. 매우 자존심이 강합니다. 승부욕도 세고요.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섬세하고 유연하고 부드럽고 온화하고 따뜻하고 뭐 이런 기질을 담고 있지만 자기 내면에 이제 샤프한 기질로 어떤 자극에는 좀 민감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보건대 이제 두 분은 남녀 관계로서 어떤 목적을 갖고 대화를 할 때 이견 충돌이 발생이 되면 좀 이렇게 극단적으로 분쟁이 날 수도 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월에서 내년 1월 사이에 충살이라고 해서 이제 좀 깨지는 서로 다투는 다툼수가 보이고요. 이 시기를 넘어가면 장기간 좀 이렇게 연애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고 보는데, 궁합팅!
궁합팅! 그 두 분의 연애 스타일은 어떨까요?
안보현 씨는 보니까 원만하고 다재다능해요.
음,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자기가 좀 인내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스타일이긴 하죠.
어, 음,
지수 씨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그 태어난 날 기운이 큰 나무인데 배우자 자리를 보게 되면 이제 불이에요. 그래서 목생화하니까 이제 단식 판단으로 애정을 쏟기 시작하면 너무 많은 걸 뿜어주려는 의식이 강한 거예요.
음, 음,
주의할 거는 이제 여자분, 그 지수 씨는 1이라는 숫자가 도래할 때 11년, 21년, 31년 이럴 때는 이제 진로의 변화나 업무적 여건, 이성적인 여건의 변화도 많이 나타납니다.
음.
그럴 땐 조심해야 됩니다.
두 분이 서로 연애를 하는 것이 앞으로의 서로의 활동에 도움이 될까요?
도움이 되는 건 분명해요.
음,
가장 필요한 오행을 갖고 있거든요, 지수 양이.
음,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여자가 자기한테 좋은 작용을 하니까 여자를 사귀면은 굉장히 일이 좀 잘 풀리는 경향이 있을 거예요.
음, 어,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두 사람이 지금은 너무 좋아.
음,
좀 약간 한정적인 느낌이 들어요. 대운 흐르는 걸 보면은 작년부터 올해, 그 다음에 내년까지는 좀 잘 갈 것 같아요.
음,
근데 2025년 되면은 변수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이현 선생님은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겁궁합이 서로 존중을 베이스로 하지 않으면 이렇게 부딪히는 일들이 나타날 가능성을 항상 갖고 있어요. 남자분이 음금, 여자분이 양목, 큰 나무를 작은 그 금, 예리하고 섬세한 보석 같은 기운으로 제어하거나 컨트롤할 때는 애를 먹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나면 여자분이 더 센 거예요. 묵하는 기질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극단적으로 끝나는 케이스들도 많습니다. 그건 조심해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12월, 1월 넘어가면 좀 장기간 갈 가능성이 높고, 그거 통과하지 못하면 관문이죠. 이제 서로 이별수도 보인다.
아.
그래서 경고 방송을 해드리는 겁니다.
쌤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수와 안보현 씨 모두 행복한 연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